올가미 도구로 불필요한 영역을 선택합니다. 생성형 채우기 프롬프트 창에 제거를 입력하고 생성을 누릅니다. 눕기 작업 없이 불필요한 영역을 흔적 없이 제거할 수 있습니다. 다른 빨대도 동일한 방법으로 제거. 생성형 채우기를 통해 제거뿐만 아니라 원하는 이미지로 변경도 가능합니다. 배경을 선택하고 생성형 채우기 프롬프트 창에 잔디밭을 입력하니 자연스럽게 합성되었네요. 비슷하게 생성으로 유사한 이미지 추가 생성도 가능해요. 포토 필터를 이용하면 자유롭게 음식 사진의 색감을 변경할 수 있어요. 기본 제공되는 필터와 색상 변경, 밀도를 조절해서 원하는 색감을 만들어 보세요. 곡선 기능을 이용하면 밝기 조절도 정말 간편하죠.